어디 슬금슬금 나와 이 씨발놈아. 어? 차도 존나 큰 거 가지고 자가용 같이 쭉 나가지고 그냥 샥 빠지는 것도 아니고. 내가 빵 안 했으면 저 새끼 나왔어. 그러면 난 존나 또 급브레이크 잡아야 되는 거지. 80으로 달리고 있는데. 신호 받고 갈 때는 나오지 말아야지. 자가용도 나오면 안 되는 거야, 원래. 나왔겠지, 내가 빵 안 했으면?
응. 다 찍었어. 어제 뉴스 보니까 유튜브 그 60대 할아버지인가 봐. 10대 애들 잡아먹는 거 얘기하더라. 그 유튜브 때문에 잡았어, 그 사람.
60대 할아버지가 10대 애들 뭐라고?
잡아먹었다고.
뭐를 잡아먹어? 강간?
떡. 응. 더 어린애를 찾는 거야.
이제 이거 올리잖아?
12살. 어.
잡아먹었다 이러면은 성폭행했다 그래야지.
어.
잡아먹었다 이러면은 이제 이거 본 시청자들이 아유, 전혀 저 씨발 말하는 꼬라지 봐라 이제 이 소리 들린다.
어. 왜? 그렇게 했다고?
잡아먹었다 그랬으니까.
그래?
네가 뭐 말을 표현을 잘 못해서 뭐 그렇겠지만은 60대 할아버지가 10대 애들 잡아먹었다 이러면은 그런 이거 이 동영상 올리잖아?
어.
아이고 미친년 씨발 말하는 꼬라지 봐라 이런 소리 댓글 100% 달려.
그래?
10,000% 달려. 잡아먹었다가 뭐냐 미친년아 이러고.
그래?
당연하지. 같은 여잔데 또 성폭행했는데 아주 미친 할아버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.
나 안 할래.